덩달이TV의 홍기훈입니다. 오늘은 이거 뭐 보기만 해도 군침이 나죠? 예, 사과. 사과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사인데요. <clears throat> 즙이 아주 답니다. 피부도 좋아지고. 자, 내가 지금 먹고 있을 때가 아니고요. 한 입만 딱 더 먹고. 다 먹어야 양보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20개 정도 되는데요. 사과. 저울림. 이게 왜 먹는 거 가지고 이제 그러냐고 또 오해를 하실 수 있어서 먹어도 뭐 관계는 없습니다. 아주 달고 맛있는데 상품성이 조금 떨어진 거를 지인한테 좀 얻어온 겁니다. 예, 그렇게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보시죠. <laughs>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에 바이오칩을 이렇게 잘 섞여 놓겠습니다. 자, 이제 일정 시간이 된 후에 사과가 어떻게 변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어떻게 됐는지, 이렇게 됐군요. 이게 하하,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얘는 아직 이제 시간이 필요해요, 지금. 이렇게. 다른 애들은 뭐 이렇게 잘 이렇게 되고 있고, 수박 씨도 이렇게 보이고요. 씨. 사과 씨. 예, 잘 되고 있네요. 돌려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또 시간이 얼마 흐른 후에 보겠습니다. 5시간 정도가 지났으니까 이제 많이 됐네요. 많이 됐고, 이제 이런 것만 이렇게 이런 것만 남고, 잘 되고 있네요. 이렇게. Nope. 자, 시간이 지난 후에 또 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완전히 사과 형태는 없어졌어요. 어딜 봐도 사과가 이렇게 됐어요. 이런 거 조금 있고. 자, 이제 마무리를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뭐 약 24시간 정도 됐습니다. 우리 사과. 아, 사과 이렇게 됐군요. 예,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네, 자, 이제 사과를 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을 해야겠죠? 자, 이게 또 사과입니다. 이게 이 사과가 이렇게 흙이 돼서 이제 돌아갈 준비를 이렇게 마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과를 발효를 해봤습니다. 사과 발효. 자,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